이번 주 HR 아카데미가 픽한 조직문화 관련 소식입니다. 직장인 대다수가 한국 직장 문화에서는 자유로운 피드백이 쉽게 이루어지기 어렵다고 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2023년 직장 내 근무평가 시스템 및 피드백 관련 조사 결과 직장인 10명 중 6명 이상은 한국에서 피드백 문화가 안착하기엔 어려움이 많다고 답했습니다. 76.8%는 한국 사회에서 피드백은 싫은 소리나 지적으로 인식되는 경우가 많다는 데 공감했고 72.9%는 전반적으로 피드백을 주고받는 것을 어려워하는 경향이 있다고 답했습니다. 근무평가 관련 피드백이 구체적으로 이뤄진다는 응답도 24.1%에 그쳤습니다. 동료에게 전해 듣는 등 간접적으로 받는다가 34.1%, 결과만 통보하는 등 구체적인 피드백이 없다가 33.8%였습니다. 업무 관련 피드백의 경우 선후배 간에 자유롭게 주고받는다는 응답이 38.7%로 가장 높았지만 상사나 선배가 일방적으로 주는 편이라는 응답과 피드백 자체가 이뤄지지 않는 편에 동의한 이들도 적지 않았습니다. 다만 직장인들은 피드백의 긍정적인 효과에 대해서는 대체로 공감했습니다. 85.8%는 적절하고 명확한 피드백은 업무 결과에도 큰 도움이 된다고 말했고 75.8%는 업무 피드백은 개인의 성장과 자기 개발을 위해 필수라고 답했습니다. 직장 내 사내 문화가 자유롭고 개방적일수록 회사 현안에 대해 자유롭게 의견을 주고받거나 부서원 간의 신뢰 수준이 높은 특징도 보였습니다. 자신이 속한 부서 동료들의 배려 수준을 높게 평가하고 있었으며 정서적 신뢰감 또한 높은 편이었습니다. 조사를 진행한 엠브레인 트렌드 모니터는 피드백은 단순히 좋다, 나쁘다를 넘어 자유롭게 의견을 주고받으며 조직 문화와 개인의 성장을 위한 도구로 활용될 필요가 있다며 피드백 문화가 자리 잡기 위해서는 피드백을 주고받을 수 있는 수평적 분위기를 형성하는 것이 우선적으로 필요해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보다 더 많은 이번 주 HR 뉴스는 영상 아래 HR아카데미 홈페이지 링크에서 첨부 파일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금주 목요일 고용 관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